좋아요와 구독 부탁해요. 사연 있으신 분은 아래 댓글에 사연을 전해주세요. 온 가족이 같은 동네, 멀어봤자 옆 동네 옹기종기 모여 살게 되어서 우리 가족은 외가 쪽 그만큼 모이는 일이 많음. 특히 어른분들 생신일 때에는 웬만하면 주말쯤에 다 같이 모여 축하하는 일이 잦음. 이렇게 모일 때에 어른들끼리 하는 얘기를 사촌들과 내가 엿들으면서 조합한 우리 더 사촌 오빠에 관한 얘기를 하겠음. 어쩌면 우리 사촌 오빠는 태어나지 못했을지도 모름. 외숙모가 오빠를 임신하셨을 때의 건강 상태가 너무 좋지 못했다 하심. 그래서 진지하게 가족 단위로 유산에 대해서 논해보기도 했다 함. 그런데 그때 당시 외숙모를 괴롭히는 건 단순히 건강 문제와 임신뿐만이 아니었음. 배가 불러옴에 따라 심해오는 악몽의 강도 때문에 외숙모는 더 초췌해지셨다고 함. 그냥 임신 스트레스 때문이겠지 하시던 외삼촌도 가면 갈수록 같이 힘들어하시고 하여튼 걱정이 계속되는 나날이었음. 외숙모 기억에 악몽의 시작은 정말 별것도 아닌 꿈이었다고 함. 처음 꿈에서 외숙모는 왠지 파란 옷을 입고 거실에서 테레비를 시청하고 계셨다 하심. 그 옷은 잠옷도 아닌 것이 평상복도 아닌 것이 하여튼 생소하면서도 처음 보는 옷이었음. 그렇게 티비를 보는 중이셨는데 누군가 갑자기 현관문 벨을 천천히 계속해서 눌러댔음. 누구세요? 라며 문을 열었을 때에는 웬 중년의 여자가 긴 동아줄을 들고 서 있었댔음. 인상이 그리 좋아 보이는 여자는 아니었다고 하심. 그 여자는 외숙모에게 대뜸 그 동아줄로 자기 몸을 묶어달라고 부탁했음. 왜 이럴까? 라며 외숙모는 고개를 갸웃거리면서 부탁대로 해주었다고 함. 그리고는 찝찝한 기분으로 문을 닫고 집으로 다시 들어오셨음. 그리고 그렇게 깨셨음. 그게 바로 지긋지긋한 악몽의 시작이 되었음. 그 꿈을 꾼 지 며칠이 지났을까? 다시 꾸는 꿈에 외숙모는 다시 파란 옷을 입고 거실에 앉아 계셨음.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그 중년의 여자가 저번 꿈에서 외숙모가 묶어준 그대로 나타나서 동아줄의 다른 끝을 내밀었다고 함. 그때부터 외숙모는 기분이 나빠지기 시작하셨음. 아니나 다를까 외숙모가 동아줄을 잡지 않자 그 여자는 다짜고짜 빨리 내 몸도 묶으라며 화를 냈다고 함. 외숙모는 질겁을 하고 현관문을 쾅 하고 닫아버리셨음. 그리고 꿈에서 깨셨음. 그런데 안타깝게도 꿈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음.
그 여자가 이제는 너무나 자주 외숙모 꿈에 등장해서 온갖 방법으로 외숙모를 괴롭히셨다 함. 처음엔 문 열어 이년아, 문 열어 이년아, 문 열어 이년아 라며 계속 현관문을 두들기더라고 함. 밖에서 흑흑 으흑흑흑흑흑키윽 극키윽 라며 통곡을 한 적도 많았고 끼낄낄낄 니년이 그런다고 내가 못 들어갈 줄 알지? 라고 협박까지 시도했음. 그런지 한 몇 주가 지나자 외숙모는 주무시는 걸 거부할 정도로 정신적으로 너무나 지쳐 계셨음. 몸도 마음도 너무 힘들어지신 외숙모는 점점 히스테릭하게 변해가셨고 단순한 임신 스트레스려니 하셨던 외삼촌도 더는 못 경기겠다고 생각하심. 결국 두 분이 무당분을 찾아가게 만든 결정적 꿈은 이러했다 함. 그 꿈에는 유난히 그 여자가 밖에서 조용했음. 그리고 외숙모는 여전히 똑같은 옷을 입고 거실에서 테레비를 시청하고 계심. 오히려 조용한 게 더 불안해진 외숙모는 왠지 등골이 시려오는 한기에 안방으로 이불을 가지러 가셨음. 근데 웬일인지 안방에 이불이 하나도 없는 거임. 이게 말이 되나 싶어서 외숙모는 안방을 한참 서성이다가 혹시나 해서 외삼촌이 서재로 쓰는 방으로 발길을 돌리심. 복도식 아파트에 거주하시던 외숙모의 집에 외삼촌의 서재는 복도 쪽에 달린 방이었음. 그래서 외숙모는 방에 들어갔을 때 꿈에서 기절하실 뻔하심. 왠지 모를 한기는 바로 서재에 있던 창문으로부터 흘러나오고 있었는데 아까도 말했듯이 외숙모는 복도식 아파트에서 거주 중이었음. 그 창문은 바로 바깥 복도가 보이는 창문이었던 거임. 그 중년의 여자가 창문에 달린 방범망을 두 손으로 잡고 기괴한 얼굴로 외숙모를 쏘아보며 웃기 시작했다고 함. 몇 날 며칠을 밖에서 지낸 듯이 헝클어진 머리와 정신이 나간 듯이 풀린 눈동자 그리고 핏발이 센 흰자. 무엇보다 손과 팔뚝에 핏줄이 다 서도록 방범망을 꽉 쥐고 흔들어대는 그것은 이미 사람이라 할 수 없는 상태였다고 함. 그 아줌마는 방범창을 잡고 미친 듯이 흔들며 문제의 동아줄을 창문 사이로 밀어넣기 시작했음. 그리고는 외숙모 귀가 아플 정도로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다고 함. 묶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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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묶어. 잠결에 비명을 지르는 외숙모를 외삼촌은 가까스로 깨우셨고 외숙모는 깨어나신 후에도 싫다며 계속 오열하셨다고 하심.
결국 다음날 외숙모는 외삼촌에게 부탁해서 전부터 아파트 이웃에게 들어본 용하다는 할머니를 수소문했음. 그런데 할머니분 방 안에 외숙모가 발을 들여놓은 순간 할머니가 너무 부드러운 목소리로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함.
I missed you so.
야야, 자가 알을 달란다. 깜짝 놀란 두 분은 할머니께 자세한 설명을 요구하셨고 그 할머니분은 이렇게 말씀하심. 니 아니면 갸라도 데리고 갈란다고 아 목을 빙빙 감아놨네. 그 말에 외숙모는 정말 할머니 앞에 쓰러지듯이 하시면서 안 된다고 제발 왜 그러는 건지 말씀해달라며 정말 싹싹 비셨다 하심. 그러자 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해 주셨음. 파란 건 안 된다. 파란 건. 애가 춥다 한다고. 아가 추우면 안 돼. 자꾸 곧다오 못된 걸 부른다니까. 아가 목이 아프단다. 창문을 닫아라. 창문을. 닫아야 캐. 창문을 닫아. 창문을 닫아. 창문을 닫아. 창문을. 외숙모는 울면서 꼭 닫겠다고 꼭 닫겠다고 하며 할머니한테 하소연하셨음. 창문을 닫으라고 되뇌이던 할머니는 갑자기 외삼촌 뒤를 응시하면서 호통을 치셨다고 하심. 이런 못된 년. 지에 떨어졌다고 남의 아목을 빙빙 감아놔. 외삼촌은 견디지 못하시고 할머니께 알겠다고 감사하다고 사례를 해드린 뒤 집으로 빨리 돌아오셨음. 그 일이 있은 지 며칠 안 지나 사촌 오빠가 예정일보다 빨리 나오려는지 외숙모는 심한 복통을 하소연하셨음. 그리고 병원에 가셨는데 탯줄이 태아 목을 감고 있어서 수술이 불가피할 것 같다는 말을 듣게 됨. 복통이 너무 심해와서 잠시 정신을 잃을 때 외숙모는 순간 아, 이게 내 마지막 기회다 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함. 아니나 다를까 외숙모는 그 짧은 시간에 그 여자가 나오는 꿈을 다시 꾸게 되심. 그 미친 아줌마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방범창을 잡고 손을 뻗으면서 여전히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낄끼리끼리 낄낄낄낄낄낄낄 이라는 헛소리를 지껄이고 있었다 함. 외숙모는 도대체 자기가 어떻게 그런 용기가 났는지 모르겠다고 하심. 아니야, 아니야 라며 소리를 지르시고는 외삼촌 서재 책상 위에 있던 책을 집어들어 자꾸 집안 안쪽으로 손을 뻗는 그 여자 손을 마구 때리면서 겨우겨우 창문을 닫아버렸다고 하심.
아니나 다를까 그 미친 아줌마는 밖에서 창문벽 현관문을 마구 두들기며 또다시 소리 지르기 시작함. 묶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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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묶어. 외숙모는 왠지 모르게 자꾸 아기한테 미안하다는 말이 나오셨다고 함. 그리고 그 길로 안방에 들어가서 파란 옷을 벗어 던져버리고 장롱 깊숙이 넣어두었던 겨울옷까지 끄집어내서 껴입으셨다고 함. 그리고 꿈에서 깨는 순간 아, 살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하심. 일곱 개월 만에 태어난 우리 오빠는 태어나자마자 인큐베이터 삶을 피할 수 없었지만 그래도 지금 이러하듯이 건강하게 태어나서 잘 있음. 이건 나중에 오빠가 얼핏 얘기해준 건데 자기가 이런 얘기를 모르고 존무대디를 만났을 때 조금 친해진 후에 존무대디가 처음에 대뜸 한 말이 너희 어머니한테 평생 고마워하며 살아라 였다고 함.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 십여 년 전 나는 삼류 대학에 다니던 고학생이었다. 일주일에 나흘은 아르바이트를 하고 집에서 용돈까지 받아야 겨우 집세를 내고 끼니를 때울 수 있었다. 그렇게 힘들게 하루하루를 살아가던 대학교 이 학년 때 여름에 있었던 일이다. 여름 더위에 지쳐가고 있던 어느 날 나는 아르바이트를 하지 않을 때면 에어컨을 틀어주는 시민센터에 가서 리포트를 쓰곤 했다. 그 시민센터에는 지역 정보 게시판이라는 시민들이 자유롭게 쓸 수 있는 게시판이 있었다. 나는 시민센터에 갈 때면 언제나 그 게시판을 확인하곤 했다. 나름대로 고등학교 수업 과정은 자신이 있었기에 과외 구하는 곳이라도 찾을 요량이었다. 하지만 게시판에 붙어 있는 건 대부분 영어 스터디 모임을 구한다는 공고뿐이고 과외 교사를 찾는 건 거의 없었다. 그러던 어느 날 평소처럼 벽보를 살피고 있자니 이런 게 있었다. 칠월 엑스일부터 와이일까지 방 청소를 도와주실 분을 구합니다. 반나절에 오천엔. 티엘 엑스엑스엑스 엑스엑스엑스엑스. 타나카. 마침 그 무렵은 기말고사가 끝나고 쉴 무렵이라 아르바이트도 안 할 즈음이었다. 게다가 집에 돌아가기 며칠 전이라 조건이 딱 맞았다. 오천엔이라면 집에 돌아갈 때 교통비로 쓰면 되겠다 싶어 나는 바로 전화를 걸었다. 게시판에서 청소 도와줄 사람을 찾는다는 광고를 보고 연락드렸는데요. 전화를 받은 남자는 조금 당황한 듯한 목소리였지만 알겠습니다. 며칠에 오실 수 있나요? 라고 물었다. 그래서 엑스일 이후에는 언제든 괜찮습니다. 라고 답했더니 남자는 그럼 엑스일에 와주셨으면 합니다. 아침에 오기 힘드시면 구 시부터 하는 걸로 부탁하겠습니다.
라고 말했다. 곧이어 내 전화번호와 남자의 집 주소를 서로 알려주고 아르바이트 채용이 확정되었다. 목소리로 보아 남자는 삼십 대 중반인 듯 했는데 묘하게 목소리에 힘이 없던 것이 인상에 남았다. 이리저리 시간이 흘러 어느덧 아르바이트 날이 왔다. 날씨는 해가 쨍쨍해서 아침부터 더울 정도였다. 청소하는 집에 에어컨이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며 나는 타나카 씨네 아파트로 향했다. 전에 들었던 주소를 따라 팔 시 오십 분쯤에야 타나카라는 문패가 붙어있는 집 앞에 겨우 도착했다. 초인종을 누르니 남자가 나왔다. 잘 오셨어요. 어서 와요. 자, 들어와요, 들어와. 남자는 다른 이와 말을 섞는 게 서투른지 내게 눈길을 주지 않고 인사한 뒤 방 안으로 들어갔다. 나는 실례하겠습니다. 라고 말하며 신발을 벗고 남자를 따라 집 안으로 들어갔다. 방 안은 다행히 에어컨이 켜져 시원했다. 그 후 다시금 서로 자기소개를 하고 정리의 절차와 뭘 어떻게 도와주면 되는지를 들었다. 무거운 물건을 옮겨다 버리는 것과 쓰레기를 내다 버리는 간단한 것이다. 내가 해야 하는 건 그게 고작이었다. 쓰레기는 꽤 양이 많았다. 그리고 그 와중에는 고학생인 내 입장에서는 가지고 싶은 것도 꽤 있었다. 그걸 알아차렸는지 타나카 씨는 갖고 싶은 게 있으면 가져가도 괜찮아. 라고 말해주었다. 나는 기꺼이 성의에 감사하며 오래된 게임이나 책 같은 걸 가방에 챙겨 넣었다. 이것저것 하는 사이 청소는 착착 진행되어 갔다. 타나카 씨의 방은 순식간에 깨끗해져 갔다. 하지만 사실 애초에 물건이 많은 방도 아니었기에 그렇게 치우고 나니 방은 거의 텅 비어 보였다. 타나카 씨는 이제 슬슬 이라고 말하고 조금 생각을 하더니 슬쩍 나를 본다. 그리고 또 한동안 생각을 하고는 슬슬 끝내볼까? 라고 말했다. 그리고 하루 종일 일했으니 하루치를 주겠다며 일만 엔을 내게 건넸다. 타나카 씨는 혹시 괜찮으면 내일도 반나절 정도 도와주지 않을래? 아직 좀 처리해야 할 게 있어서 라고 했다. 나는 오천 엔 더 벌 기회라고 생각해 흔쾌히 수락하고 이것저것 챙겨서 묵직해진 가방을 메고 집으로 돌아왔다. 다음날 타나카 씨네 집에 가자 현관문이 열려 있었다. 실례합니다. 타나카 씨 계신가요? 라고 소리를 치자 안에서 있어. 들어와. 하고 목소리가 들렸다. 나는 현관문을 닫고 실례합니다. 라고 말하며 집으로 들어섰다. 타나카 씨는 어디에 있지? 아마 이쪽에서 목소리가 들렸던 것 같은데. 그렇게 생각하며 안쪽 방으로 향하자 타나카 씨가 능글능글 웃으며 다가왔다.
타나카 씨는 오늘은 반나절이면 되니까 봉투에 오천 엔 넣어서 여기 놨어. 라며 책상을 가리켰다. 그리고는 이리로 와. 라며 내 손을 이끌고 방 안으로 들어갔다. 실은 이 방 옷장 안에 해외여행용 가방이 있는데 그게 너무 무거워서 꺼낼 수가 없으니 도와달라는 것이었다. 타나카 씨는 내가 옷장 안에서 밀 테니까 내가 신호를 보내면 밖에서 힘껏 당겨. 라고 말하고 옷장 안으로 들어갔다. 옷장에는 옷이 가득해 타나카 씨의 모습은 거기에 가려 보이지 않았다. 잠시 뒤 타나카 씨가 당겨 라고 말해서 나는 온 힘을 다해 가방 손잡이를 당기기 시작했다. 조금씩 조금씩 가방이 딸려 나온다. 무겁다. 육십 킬로그램는 좋게 될 것 같다. 온 힘을 다해 당기고 있는데 갑자기 쑥 하고 가방이 나왔다. 어라? 텅 비었다. 옷장에서는 쾅쾅거리며 뭔가가 부딪히는 소리가 들려온다. 타나카 씨. 몇 번이고 말을 걸었지만 대답이 없다. 점차 부딪히는 소리가 잦아든다. 어? 어? 솔직히 무슨 일인지 전혀 알 수가 없었다. 나는 황급히 옷장 안의 옷들을 치웠다. 아마 여기까지 고작해야 수십 초 정도 지난 것 같지만 몇 분이 넘게 걸렸던 것 같이도 느껴진다. 타나카 씨는 옷장 안에서 목을 매달아 놓고 있었다. 그리고 그가 올라서 있던 발판, 즉 가방을 치운 것은 나였던 것이다. 곧바로 끌어내리려 했지만 밧줄이 딱딱해서 도저히 맨손으로는 풀 수가 없다. 날카로운 건 어제 전부 버렸었다. 솔직히 완전히 패닉 상태였다. 타나카 씨는 이제 미동도 하지 않는다. 어떻게든 내려야 하는데 굵은 로프다. 가위 하나 가지고는 무리다. 어떻게 하지? 집을 뛰쳐나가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한 건 일 분이 훌쩍 지나고 나서였다. 곧 백십구와 경찰이 오고 나는 그대로 경찰서에 갔다. 집에서는 부모님이 찾아와 왠지 모르게 통곡하셨다. 타나카 씨는 구급차로 이송되었지만 로프에서 끌어내릴 때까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렸던 탓인지 그날 중으로 병원에서 사망했다. 유품은 거의 없었다. 깨끗했던 것이다. 내가 이틀 동안 죄다 정리해줬으니까. 그가 내게 주려고 놨던 봉투에서는 오천 엔권과 함께 유서인 듯 한 종이가 나왔다.
정리해고를 당했다는 것, 아내가 다른 남자와 도망쳤다는 것, 빚이 잔뜩 이었다는 것 등이 써져 있고 마지막으로는 내게 폐를 끼쳐 미안하다고 적혀 있었다. 우습게도 그 덕에 그나마 자살 방조 혐의는 벗을 수 있었다. 그리고 사건이 정리될 무렵 경찰에서 압수하고 있던 오천 엔도 돌려주었다. 나는 그저 자살을 할 무렵 그가 신변 정리를 하고 싶었던 것뿐이라고 생각하려 애썼다. 하지만 그로부터 일주일 후 내 생각은 산산이 부서지고 말았다. 그날 과거 타나카 씨와 인연을 끊었다던 그녀의 누나가 찾아왔던 것이다. 진상은 이랬다. 타나카 씨는 어떤 종교의 열성 신자였고 그것 때문에 가족과도 연을 끊고 살았다고 한다. 그 종교에서는 자살한 사람은 지옥에 떨어진다는 교리가 있었다고 한다. 그 탓에 죽고 싶지만 자살은 하지 못한다. 그래서 이렇게 나를 이용해 목숨을 끊었던 것 같다는 것이었다. 그리고 그녀는 마지막으로 약소하지만 동생이 너무 큰 폐를 끼쳐서 라며 내게 십만 엔을 주고 갔다. 타나카 씨의 해석대로라면 나는 사람을 죽인 게 되는 걸까? 나는 고작 십일만 오천 엔을 받고 지옥불로 떨어지게 되는 걸까?